아, 처음에 억을 먹고 가야 돼서 조심하고.
Four, three, two, one.
어, 시전했어요?
레파.
세번 근데 확실히 피가 안 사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어, 거짓말.
음.
아이, 차, 차단이 이게 그, 뭔 말인지 알죠? 급해요, 죄송한데.
모르겠는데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다음 할피아스도가 살릴 거 있어 없어?
아, 있어요.
예.
하나밖에 안 터졌는데, 지금?
오피리님 잘 해요. 석임이 X나 네모 도와줘.
넹, 넹.
네모 도와주면 되겠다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아이고, 저 겹쳤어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레파. 주사. 와.
도와준 거야?
화살 두 방 연속으로.
아하, 또 하필 빠질 때.
조심해.
뭐야, 왜 달 안 끊어 아무도. 아, 다 엄마님이 <laughs> 엄마님 죽었구나. 오케이.
공출당하겠는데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알? 응. 아, 진짜. 아, 나 실수했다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님들 미안해요. 아, 이거, 이건 내 실수다.
예?
나 이거 지금 마비 있는 줄 알았어. 어우, 야, 이거 엉망인데? 실수 좀 해볼까? 잠깐만. 엄마님 발, 엄마님 발 네모 끊어줘.
네.
X, 국손 줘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아, 이렇게 보이고 그냥 잡아야겠다. 해고로 내가 자를게. 괜찮아?
네파.
약간 엠디티로 엉망이 됐는데 점수는 어떻게든 맞춰볼게요. 강화됐네? 잠깐만. 이런, 이건 곤란한데? 잠깐만, 나 이거 그 못, 못 붙거든?
구속도 일단 걸어놨는데.
수사.
와, 너무 아픈데?
아이고.
어, 벌써 있겠어요? 아따, 덱스 잘 쌓인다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<laughs>
오피림 달 해줘요. 음. 얘기 좀 늦었다.
주인님을 의심하는
정면 조심, 정면 조심, 머리 돌아갔다.
이번에 네파.
음.
수사도 나왔어요.
와, 이리 빡세노.
괜찮, 괜찮. 지금부터 다시 하면 돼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형님 저 한 번 당겨주실 수 있나요? 네, X 뒤에.
사고에까지 땡겨야 돼.
주변에 몇 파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어우, 다행이다.
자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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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 거 차례게 주면서 한번 잘라야 돼요.
음, 잘랐다. 체력 봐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나 heal up 조금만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도와주면 돼요.
주인님을 의심하는
주변에 몇 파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확실히 양조 빨인가? 왜 이렇게 뒤로 올라갔지? 양조하는지.
저희가 이게 냉죽이랑 양꾼 전사 셋 다 양조를 너무 잘 받아가지고.
뭔가? 아니야, 냉조 받고 있잖아. 아니, 절멸 물리딜이잖아, 아저씨야.
절멸 물리딜이잖아요.
그래.
응, 받아 수고요.
응, 받아주고.
받아요.
대상이 없습니다.
<laughs>
그렇네, 다 냉기네.
<laughs> 죽기. 아니, 그래, 모르다 난 죽기가 못겠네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<laughs>
램드가 아직 안 나왔어요.
이상, 냄새가 안 났다. 조용히 하다.
맛있다.
아, 자원지?
맛있다, 맛있어.
먹을래?
연못 맛있다.
이거, 이거 먹을 사람.
아, 연못 우마이.
가자.
세파 세파 박아도 돼요?
<laughs> 인보 내 쪽 오지 마라. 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어우, 더 안 가지네.
그것도 써요?
블러드, 어, 그러네. 블러드 와버렸네. 쓰자, 쓰자, 쓰자. 풀기 켰네.
아이,
냉죽 딜인, 딜 보자. 딜이나 보자. 저 아저씨. 안 본지 오래됐는데. 멀리 가면은 뒤에 애드 있어요. 멀리 가지마. 호담 나와. 엄마님도 나와. 아니, 나오라고 어디 가던냐.
땅 안 해봐서.
땅을 안 해봤지 와우를 안 해본 건 아니잖아.
아, 이렇게 감수성이 없으시지?
나한테 감수성을 기대했다고? 얘가 지금, 아, 얘가 지금 사회생활 못 해봤네.
저희 추억 좋았잖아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추억 보장, 추억 보장.
땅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죠 저?
어? 이거 밟고 가.
뭐야, 아 뭐야, 틈 차이가 있구나.
밟고 가면 되지. 어, 그래.
어, 나도, 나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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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픈데요?
이번에 탱커 아프다.
탱커를 확실히 살릴 수 있는 방법. 번개 코스. 어?
아, 잘 맞았다.
뭐, 뭐, 뼈, 뼈 부러진 거 아니에요?
와우, 씨. 제대로 맞았네. 야, 이거 죽, 혈죽이라서 아까 버텼던 거였구나. 야, 이 풀이 고쳐야겠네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오, 개 아파. 아, 혈죽이 잘 버틴 거였구나. <laughs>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오케이. 학습했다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어, 쏘리.
아이고, 죽기고.
어, 애들 또, 쫄도 와요? 어, 뭐야, 이거?
어?
왜 정면 안 봐?
아이고, 천사고.
래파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
X, X, X 맞춰야 돼요, X.
일단, 어,
음.
그리고, 어, 저 역시 잡혔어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오예.
야! 화면 조심. 혈죽이 잘 버티는 거였네, 이제 보니까. <laughs> 암만 생각해도. 아, 내가 혈죽이 잘 버티는 거거나, 아니면 내가 혈죽을 너무 많이 했거나. 아니, 근데 그거는 내 잘못 아님. 왜냐면 난 들어가지도 않았기 때문이지. 리얼임.
이번 네파. 네파 들어갔어요.
암 충파.
이제 구사 들어가요. 구사 던졌고.
옆에 애들 조심. 애들 났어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, 왜 벌써 팔십 퍼센트죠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어느덧 점수가 꽉 채워졌네. 오른쪽으로 갑시다.
오른쪽으로 갈까요?
응.
네.
오른쪽으로 좀 잘 붙어서 가야 돼. 얘 나 풀링해서 갈 거야.
퍼센트가 될 것 같은데요?
가구이 안 잡으려면 이렇게 해야 돼.
아, 오케이.
잠깐만, 어글 조금만 잡고 가자. 그 그리고 이, 이거 땡겨야지 냉죽이 자원이, 자원이 있어. 오케이, 갑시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바닥 잘 봐요, 바닥. 멀리 있는 거 또 생각해주고.
해봐요. 조심.
좀 더
그리고
아, 이거 생각보다
가까이 가야 합니다.
잠깐만, 나 살려줘.
아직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으아!
오케이, 오케이.
됐, 됐어. 들어가야 돼요. 피. 한 마리. 바닥 봐요, 바닥 봐요, 바닥 봐요, 바닥 봐요. 자, 지금 여기 서 있는 애들만이라도 맞춰봐요.
네.
좀 뒤로 빼줄게. 대상자 들어갈 생각하고.
다른 사람 나와. heal up 잘하고. Good. 됐어, 됐어. 바닥 조심하고. 잠깐만, 이거 버그 아니었니?
야,
전부 다시 해요.
응?
이건 지- 안 보였지.
어, 안 보였는데?
나도 안 보였거든. 진행, 진행. 시간은 되니까 이대로만 갑시다. 바닥 한번 바닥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입수해주면 해주고. 대상. 서구인 생존기, 생존기 써야 된다.
애들 일어나려.
넘어올 때 조심하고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옷 빨리 잡아.
네.
설마 들어온 거 아니지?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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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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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나와!
해골 엄마님 잘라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짜라고 이번에 내 파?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애들 붙이냐고요? 당연하지. 시간 없다, 지금. 그리고 블러드 이번에 킬 거예요, 그냥. 오피리님, X, 아, 엄마님이 X 혼자 자르고, 오피리 해골 좀 축소 좀 해야 돼.
저도 해골 볼게요.
어.
회개의 순간을 맞이해라!
블러드.
바닥.
체력바. 그냥 속죄가 어려운가 지금? 아, 왜 이렇게 뭔가 빡세냐? 속죄가 빡센 거야? 내가 뭔가를 못한 거야?
속죄가 빡센 것 같아요. 속죄랑 세이노가 이번에 엄청 빡센 것 같아요.
헤이노?
네.
왜? 어? 아, 세이노 내가 안 가봐서 모르겠네.
어, 거기 탱커랑 힐러들이 죽으려고 하던데요.
왜?
조금, 조금 열받아가지고.
넣어줘. 호담이 뒤에. 빨리 나와야 돼.
이들의 고통이 깨달음을 줄 것이야.
속죄 이 분은 더 줘야 된다고? 그런가? 아, 근데 빡빡하긴 해. 뭐, 그러니까 이유는 모르겠는데 몹들 피통이 많아져서 전투가 너무 길어요, 그냥.
이들의 고통이 깨달음을 줄 것이야.
우리 뒤에, 우리 뒤에, 탱 뒤에, 탱 뒤에. 아, 날 쓰면, 아이. 빨리 넣어, 빨리 넣어. 아, 나를 왜 써, 지금. <laughs> 야, 우리 뚜껑 안 나왔다. 제시 불려라. 인보 제시 불려. 나왔어. 내 뒤에, 내 뒤에, 인보 내 뒤에.
봤어요, 봤어요?
응.
이들의 고통이 깨달음을 줄 것이야.
있죠?
잠깐만, 잠깐만, 자, 자, 자.
필요한데.
아, 빨리 간 시간 없어요. 근데.
바로 가야 돼요.
응. 쫄 정리해야 돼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네, 일단 치감 계속 묻어있을 거라서.
아, 그냥 그, 그 안에 들어가자고? 그럴까? 들어가자. 님들 믿고 들어가 본다. 그러면.
이거 딜러들이 못 해줘. 너가 붙어야 돼. 바닥 조심, 바닥 조심. 가자.
나이스. 밴드 바로.
이십오억? 개맞네. 선견자 빨리 딜해. 지금이야.
딜하는 중, 딜하는 중.
정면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밀리 쪽 한 번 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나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임보 반대, 임보 반대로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밀리 쪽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엄마님 단위 왜 이렇게 세냐?
뭘로? 아, 중간경 풀 스택으로 왔어요.
아.
예. 그, 첩보단장 같은 거예요.
아. 아, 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 오자마자 털었구나.
예, 예.
조심, 마지막. 시간 딱 맞겠다.
뭐 거기 있더라.
네.
지금은 마실 수 없습니다.
밀리 쪽. 밀리, 밀리, 밀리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밀리 한 번 더. 오케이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예.
어우, 야, 겨우 깼네.
수고하셨습니다. 아니, 왜 이렇게 스킬이 밀리는 느낌이 나지?
어.
아흠.
떡게임님도 그래요. 저도 그러던데.
아, 그.